벌써 언덕 위를 다 올라갔죠? 오늘 코니에게 몇 가지의 미션이 있는데요. 첫 번째 미션은요, 언덕 위에 있는 양들을 여러분들 앞까지 몰고 내려오는 거예요. 미션에 성공하면 카우보이가 손을 번쩍 들어 올릴 겁니다. 그때 우리 코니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카우보이의 휘슬에 맞춰 양들을 잘 몰고 있고요. 이제 양들이 내려옵니다. 자, 코니는 한 마리도 빠지지 않기 위해 뒤에서 좌우로 바쁘게 움직이고 있죠. 여러분들 앞까지 몰고 내려오는 첫 번째 미션 성공했습니다. 양들이 안에서 관람하시는 분들 완전히 감싸죠. 잠깐 셀카 찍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경험은 저희 삼양 목장에서밖에 할 수가 없겠죠. 많이 찍어가세요. 코니가 조금씩 앞으로 오고 있습니다.
아, 미안해. 동영상으로 돼 있었어. 다시
자, 이제 어느 정도 되셨으면 퇴장하실 수 있게 길을 만들어 드릴게요. 양들을 이동시켜서 길을 만들어 드렸고요. 이번에 여러분들 양 가까이서 보실 수 있도록 울타리 앞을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들이 앞을 지나갈 때 반갑게 인사 한번 해볼게요. 양들아 안녕. 우리 일어나시면 주변 분들이 잘 안 보이시겠죠? 앉아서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양들이 앞을 지나가